네, 안녕하세요. 이박사 지혜입니다. 아, 오늘은요, 네, 아, 정말 또 제가 존경하는 우리 법정스님, 법정스님입니다. 네, 우리 법정스님. 법정스님의 그 무소유. 아, 무소유 아시죠? 네, 우리 법정스님의 아이콘 워드가 되겠습니다. 네, 항상 무소유를 강조하셨죠. 그 무소유가, 예, 소유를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아니죠. 네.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항상 강조하신 게 이 소유의 착각에서 벗어나라. 예. 실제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도 없다. 예. 근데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예. 그래서 거기에 집착을 해서 어마무시한 아, 또 이 괴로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정스님의 무소유에 관련된 많은 말씀들이 있는데요. 그 말씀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네. 타이틀은요, 덜 갖고 더 많이 존재하라. 덜 갖고, 예, 갖지 말라는 게 아니라요. 예, 내 필요한 것만 가져라. 덜 갖고 내 더 많이 존재하라. 이게 핵심어입니다. 예. 웰빙하라 합니다. 예, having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being에 집장해, 집중해라. Being, 웰빙이죠. 예, 잘 존재해라. 잘 존재해라. 예, 더 많이 존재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법정 스님의 예, 우리 무소유에 관련된 이런 좋은 말씀을 한번 쭉 리뷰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손에 들어오는 것은 그것을 소유하라는 게 아니며 심지어 등에 지고 다니라는 것은 더욱 아니다. 쓰라고 잘 사용하라고 우리 손에 들어온 것. 우리는 그저 관리인일 뿐 소유인이 아니다. 네. 우리에게 들어온 것들은 예, 그냥 잘 쓰라고, 잘 사용하라고 잠시 우리한테 들어온 것이다. 그래서 잘 관리해야 된다. 이게 내 것이 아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당신이 갖고 있는 소유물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누구인가를 아는 일이다. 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떤 행위를 하느냐가 인생의 본질이라 생각한다. 무엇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어떤 일을 하느냐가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결정짓는다. 아, 이건 부처님도 말씀을 하셨죠. 예, 부처님도 그 인간에게는 어, 귀천이 있다. 귀한 사람과 천한 사람이 있다. 인간의 귀천이 있다라고 얘기하셨죠. 인간의 귀천은 근데 신분이나 가진 거나 이런 걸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네, 고귀하고 아름다운, 그러니까 말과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 말과 행동을 아주 아름답게 하고 항상 베푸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을 귀한 사람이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 천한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절대 어, 외부적인 조건이 아니라요. 지금 이거 얘기한 대로요. 어떤 사람이냐, 어떤 행위를 하느냐에 따라서 부처님도 어, 귀천을 나누셨죠. 귀한 사람이 돼야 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과 행동을 잘해야 된다. 그게 진짜 인생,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결정짓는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참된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만든 것에서 자유로워야 한다. 우리가 참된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만든 것에서 자유로워야 한다. 아, 굉장히 그 깊은 의미가 있죠. 네. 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게 됐습니다. 정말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네. 인간이 만든 것, 우리가 인간이 만든 것이 다 뭐죠? 다 편리하려고 다 만든 거죠. 네. 거기에서 집착을 했을 때 어, 자유로움에서 벗어나죠. 네. 어, 어떤 그런 물질, 그죠? 네, 이런 현상, 이런 것들이죠. 자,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저는 굉장히 어, 공감이 되는 어, 아주 훌륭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사회로부터 자유로울 때 가난은 놀랄 만큼 아름다운 것이다. 우리는 내적으로 가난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래야만 아무 요구도 어떤 욕망도 없기 때문이다. 네, 가난이 아름다운 것이다. 특히 내적 가난. 아, 그 마음이 뭐죠? 예, 어떤 요구도 욕망도 없는 그런 자유로운 상태가 되겠습니다. 항상 이게 많으면 어떻게 하죠? 항상 껄떡껄떡하죠. 예. 헐떡헐떡하고 껄떡껄떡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이 없는 상태를 이제 마음의 가난이라고 얘기했죠. 예. 그래서 결코 나쁜 것이 아니다. 그 상태로 그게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청빈입니다. 청빈이란 소유에 대한 욕망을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일. 소유를 최소한으로 제한하면 정신활동이 자유로워진다. 소유의 마음을 빼앗기면 인간적인 마음이 저해된다. 욕망 아집에 사로잡혀서는 외부에 가득 차 있는 우주의 생명을 감지할 수 없다. 소유물을 최소화하여 스스로를 우주적 생명으로 승화시키는 수단이 청빈이다.
적극적인 우주와의 합일 원리다. 네, 아, 이 청빈 얘기 나왔습니다. 예. 네, 이 소유에 대한 욕망을 최소한으로 제한하는 일이다. 결국 예, 이 욕망과 아집에서 벗어나는 일이다. 그래야만 예, 이 우주의 생명을 감지할 수 있다. 예, 내가 우주의 일부라는 것, 그 다음에 내가 우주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소유물을 최소화하는 이 청빈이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다. 뭐에? 우주와 합일에. 예. 멋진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인간의 자유를 제한하는 소유욕에 사로잡혀서는 소유의 좁은 벽에 갇혀 정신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 정신의 문이 열리지. 이 소유욕에 사로잡혀서는 이 정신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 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상당히 맞는 얘기죠. 예. 짐은 그 인간을 말해준다. 짐은 물질적 형상으로 나타난 인간의 분신과 같다. 아, 이렇게 짐을 얘기를 했네요. 네. 그 사람이 어떤 살고 있는, 예, 이 삶을 영위하고 있는 옷을 본다든지 차를 본다든지 집을 본다든지 가지고 다니는 모든 것들을 가만히 오는 짐들을 살펴보면요, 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죠. 예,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고요. 그죠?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짐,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짐은 물질적 형상으로 나타난 인간의 분신과 같다. 네. 내가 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이 판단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유가 우리를 괴롭히는 까닭은 그것이 우리에게 궁핍을 모르게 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 부풀려주기 때문. 재물이 우리가 할 일을 대신할 때 우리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게 된다. 재물이 우리가 할 일을 대신할 때 우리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게 된다. 이 소유가, 아, 그렇죠. 우리에게 궁핍을 모르게 한다. 정체성을 부풀린다. 아, 보통 우리가 아, 이 궁핍이 나쁘다고 얘기하지만요. 어, 우리 불가의 그 보왕삼매론을 보시면, 예, 그 고난, 어려움, 궁핍 이것이 다 도를 이루게 하는 굉장히 축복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궁핍을 모르면, 아, 어려움을 모르면, 고난을 모르면, 아, 이거 정말 이, 어, 그 반대편에 있는 그 도를 깨닫기 어렵다. 예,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근데 이것도 정말, 정말 아름다운 말인 것 같습니다.
하나가 필요할 때 하나만을 가져야지. 둘을 갖게 되면 당초에 그 하나마저 잃게 된다. 아, 하나가 필요할 때 하나만 가져야지. 둘을 갖게 되면 당초에 그 하나마저 잃게 된다. 욕심을 내면, 예, 욕심을 내면 결국, 예, 그, 그, 기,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마저 다 잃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공감하시나요? 네, 공감하시나요? 요지는, 아, 욕심을 가지지 마라. 욕심을 내지 마라. 특히 어떤 물질에 너무 욕심을 내지 마라. 욕심을 내면 낼수록, 아, 잃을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주어지는 거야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또 일을 열심히 하는 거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예. 하지만 그런 어떤 물질에 어, 그 집착하는 거, 예. 더 가져야지. 예. 요거는 굉장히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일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변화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이다. 흔히 우리의 소유물은 그 일에 방해가 된다. 네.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일은 뭐냐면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떤 일을 내가 하고 있느냐. 그렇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느냐 이거다. 그죠? 근데 대부분 이 일은 아, 소유물이 그 일을 방해한다라는 얘기가 됐습니다. 어, 요것도 뭐, 예, 충분히 이해가 되시군요. 여기서 이제 성장이라고 하는 게 뭐죠? 예, 어떤 물질적 성장을 얘기하는 거 아니죠. 예, 정신적인 성장이죠. 정신적인 성장. 어떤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인격체의 어떤 고도화, 그죠? 이 품격을 갖추는 거. 예. 이제 실제 그게 어, 이제 물질하고 조금 상반되는 면들이 있죠. 예, 너무 물질이 궁핍해도 어, 이 도를 이루기도 어렵지만 너무 물질이 풍족해도 아, 이 방해가 되죠. 예. 그러니까 적당한 우리 같은 사람, 일반 사람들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귀한 보배는 그것을 탐내지 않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 아, 이것도 참 멋있는 말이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귀한 보배. 그것은 그것을 탐내지 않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다. 진짜 그런 귀한 보배가 뭐죠? 예, 보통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사랑. 이거 돈으로 살 수 없죠. 예, 성적인 건 살 수 있지만 건강 이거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예, 의사는 살 수 있어도요. 근데 그런 거에 집착하지 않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 보면 우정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 것들에 집착하지 않는다. 탐내지 않는다. 예, 자연스럽게 한다. 예. 그래야지만 사랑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 사랑을 얻겠다 그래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예. 건강을 얻겠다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예. 다만 그것을 위해서 그냥 꾸준히 할 뿐이다. 예. 정말 그 귀한 것들은요, 예, 진짜 이, 어, 탐닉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갖는 것, 그것이 자연의 이치다. 그런데 꿀벌은 저한테 필요한 것 이상을 모아둔다. 그러니까 결국 곰이나 사람들에게 꿀을 빼앗기고 말지. 아, 요거 아주 아주 재미난 이야기입니다. 그죠? 예, 이 꿀벌을 잘 비유를 했죠. 예. 필요한 것 이상으로 이렇게 막 모아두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냐? 아, 곰이나 사람한테 꿀을 빼앗기고 말지. 네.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고따마 붓다는, 예, 고따마 싯다르타 부처님 되겠습니다. 인간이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더 순수한 의식 상태로 성장하기 위해서 먹어야 한다고 말한다. 아, 이제 먹는 그 의미를 이렇게 부여를 했네요. 보통 살기 위해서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예, 이 부처님은 아, 더 순수한 의식 상태로 성장하기 위해서, 예, 더 성장하기 위해서 먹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한번 자, 어, 또 이, 이 음식에 대한 의미를 또 새롭게 부여를 하네요. 예. 단순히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뭐 일반 동물들은 다 그렇게 하지만, 어, 좀 더 이제 인간이 좀 더 어, 동물보다 낫다고 하면, 좀 더 고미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아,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먹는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는 것 같습니다. 상품의 구매, 소유, 소비, 폐기의 사이클에 갇혀있는 한 내면적 충실은 결코 얻을 수 없다. 소비자라는 이 모욕적인 말은 천구백육십오 년 경제성장을 최우선 목표로 지향하며 생겨난 말이다. 대량 생산, 대량 소비 시대가 시작되었다. 이때부터 우리들은 인간이 아니라 소비자로 불리게 되었다. 아, 난 참 이거 상당한 통찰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소비자라는 이 모욕적인 말, 아, 어떻게 이 소비자라고 불릴 수가 있느냐. 왜 인간이 소비를 하는 사람이냐라는 얘기죠. 근데 그 이유가, 아, 그렇죠. 우리 경제성장하면서 산업화가 이루어지면서요. 근데 사실 그렇죠. 엄청나게 생산하고 엄청나게 써줘야지 경제가 돌아가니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 소비 얼마나 중요시합니까? 예. 그래야지 또 생산이 일어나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를 소비자라고 부르는데, 야, 이건 굉장히 모욕적인 말이다. 어떻게 인간이 소비자라고 칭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얘기죠. 예. 불가 입장에서 보면 진짜 어이없는 정의가 되겠습니다. 예. 어떻게 인간이 소비자가 돼야 되냐 이거죠. 예. 참 그 멋진 어, 통찰인 것 같습니다. 깨달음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일이다. 어, 네. 네, 깨달음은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일이다. 아, 이거 엄청난 진짜 이 무소유의 정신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무소유의 정신.
진짜 깨달음은 내가 뭘 하고 싶고 뭘 갖고 싶고 이거를 깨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정말 필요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 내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야, 이런 것들을 아는 게, 예, 이게 깨달음이다. 이게 무소유 정신이다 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정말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깨달음이라는 게. 예. 내가 진짜 필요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거. 야, 이거 정말, 이거, 예, 이것만 제대로 알면요, 어, 진짜 세상 일 뭐 이렇게 걱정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솔직히 필요한 거 솔직히 별로 없거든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예. 아, 네, 아, 네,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법정 스님의 무소유. 아, 지금까지 한번 말씀을 한번 훑어봤고요. 그 무소유의 어떤 그런 마음 잘 새기셔서 늘 행복하고 자유롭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 박사였습니다.